아니 말이요. 어? 그 뭐 해놓은 거야 지금? 어? 지금 씨부랄 내가 야, 황금배 티켓이라고 프리미엄이야, 프리미엄. 어? 황금배 티켓 프리미엄. 그 티켓 사갖고 들어왔는데 지금 아다리가 안 되잖아. 아침부터 돌리고 있는데 지금 어? 지금 12시가 넘었어. 어? 프리미엄 티켓을 사서 황금배, 빠찡코에서는 황금색이 최고잖아. 황금배에 들어갔어. 티켓, 비싼 티켓 사서 아다리가 하나도 안 맞아 지금까지도. 이게 프리미엄이요? 약 올리는 거냐 지금 이 새끼들아. 저 조만한 창에 있는 빠찡코는 DX라 그래서 무료야, 무료. 지금 큰 화면은 유료고, 어? 무료는 존나게 맞고, 어? 유료는 지금 맞지도 않아. 거기다 프리미엄 황금배 티켓을 사서, 어?
からもう一
큰 돈을 들여서 말이야 티켓을 사서 들어갔는데 아침부터 돌리는데 지금 12시가 넘었는데 아예 안 맞고 있어. 어? 누군 막 약 올리냐? 약 올리냐고. 어? 돈을 이렇게 크게 썼는데도 안 맞아? 어? 무슨 그냥, 어? 일반 방보다 더 안 맞냐? 어떻게 된 게 이 도둑놈 새끼들아. 어? 아, 씨발, 혈압 오른다, 혈압 오른다. 야마 돌아, 뚜껑 열려. 뚝배기 깨진다고 임마! 뚝배기 새끼들아. 저쪽 조만한 창은 DX라고 한 단계 낮은 빠친코장이야. 응? 돈 없어도 하루에 무료로다가 1,000원, 500원 이렇게 준단 말이야. 구슬을 1,000개, 500개, 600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리필을 해준다고. 그러기 때문에 잘만 하면 돈도 안 들어가고 이 PC게임을 즐길 수가 있어. 저 조만한 창은. 게임은 똑같지만은, 어? 근데 그거는 지금 엄청나게 맞고 있어 지금. 어? 몇 연타니 지금? 같이 돌리고 있는데 12연타 맞고 있어 지금. 12연타 보여 안 보여? 여기 12연타 보이지? 바구니에 말이야 이렇게 큰 바구니 하나에다가 작은 바구니 3개를 받고 있다고. 아침에 똑같이 돌는데 얘는 대박 맞고 있는 거야. 물론 얘도 따면 좋지. 어? 근데 이놈의 이거 큰 화면에 있는 빠친코는 말이야 큰 돈이 들어간단 말이야. 유료란 말이야, 유료. 어?
무료로 돈을 안 준다고. 내가 직접 돈을 지불해야지만이 사이버 머니를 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신경이 쓰이는데, 어? 돈 주는 게임은 하나도 아침부터 안 맞고 이놈의. 어? 아 진짜. 아 뚝배기 깨진다 이야. 짜증난다 짜증나. 아 그것도 일반 방도 아니야. 프리미엄 방이야. 프리미엄 방. 농담이 아니라 프리미엄 방이라고 여기 써있어. 프리미엄 방. 황금배라고 있단 말이야. 황금배 티켓을 사서 이렇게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상하게 이 티켓이 큰 돈 주고 샀는데 말이야. 사람들이 없어 이상하게. 방에? 이상하다. 안 터지니까 사람들이 안 사는 거지.
もうイライラするわね。
나같이 찐따니까는 사는 거고 말이야. 뭣도 모르고 촌놈이 말이야. 황금배 타면은 존나게 많이 줄 줄 알았지. 알을 하나도 안 맞아 아침부터 지금. 어? 돈이 계속 줄고 있잖아 지금. 알은 잘 들어가는데 맞지를 않은데 뭐 알 잘 들어가면 뭐했냐? 맞아야지 장땡이지. 아 이놈의 새끼들 아주 진짜 야마된다. 아 저 조그만한 창은 진짜 미쳤다. 14연타야 14연타. 또 세븐으로 맞네. 야 씨발 연타 빵빵이 가는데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자 조그만한 창에 있는 거 잘 맞습니다. 예. 방망이도 빨간색. 예. 방망이도 색깔이 틀려요. 예. 연두색도 있고 빨간색이 있고, 예. 또 황금색도 있습니다.
で、それでね。言ったから待ちなさいよ。
쏘레되네. 잠깐만 기다려봐.
もう話しなさいよ。嫌がってるじゃ ないの。
얘는 내 거란 말이야. 내 남자란 말이야.
あんたのことが嫌なのよ。
일리 땡겨 땡겨.
あんたと話しなさい。痛い 痛い痛い痛い痛い。
아따 갔다 옥신각신하면서 4번으로 딱 땡기면 맞는 거예요. 땡겨 이년아. 다리에 힘주고 밀리지 마.
ちょっと。
아 샹 밀렸네. 저 어빙이 같은 년. 아이고야 잡아 좀 땡기지 힘있게. 맨날 밀리니 너는. 아. 자 꼬맹이 창은 잘 맞습니다. 럭키 세븐으로 오다리 15연타째 이제 들어가고 있고, 아주 중요한 돈 듬뿍 주고 황금 티켓, 황금선, 황금배를 탔단 말이야. 지금 황금방이야 여기가 지금 프리미엄. 아침부터 하나도 안 맞아 이 도둑놈 새끼들아. 어? 어찌게 일반 무료방은 이렇게 아다리가 지금 15연타째 가는데 너는 새끼야 돈 주고 티켓까지 샀는데도 이렇게 와 아다리가 하나도 안 되냐 이 도둑놈 싸가지 없는 새끼야. 어? 야 진짜 약발이 혼돈이 이빠이구다사이 정신이 너 야마 빙골빙골 데스노 하이 도구야마. 아 짜증난다 진짜.
이게 돈이 별로 없어요. 이제 이거 그냥 돈, 여기서 다 잃으면은 게임을 돌릴 수가 없어. 돌리려면 또 돈을 또 넣어야 돼. 돈을 10만원 결제해야 돼. 현찰로 말이야. 현찰 결제한 거 하나도 안 맞고 말이야. 아, 진짜. 야마 돌아 안 돌아? 아유, 이 빠찡코가 이래서 스트레스도 받는다니까. 안 맞으면. 맞으면은 기분 째지지. 망치 내려와. 망치! 망치! 이 쌍년아, 이게 망치가 내려와야지. 아무것도 안 내려오냐. 아, 망치가 확 내려와야지. 맞을까 말까 했는데. 망치도 안 내려오고, 스토리 모드로 들어가면 뭐했냐? 맞지도 않는 거. 아유.
いや。
아이, 끙끙대지 마. 아, 스트레스 받는다. 이거 최핫바리, 예, 모드예요. 최핫바리 모드. 큰 예시가 나와야지 여긴 무조건 맞는 거지. 큰 예시 안 나오고선 무조건 안 맞아요. 다마는 잘 들어가는데, 프리미엄이 황금배, 프리미엄 방이라 다마는 잘 들어가요. 아다리가 안 되는데? 다마만 잘 들어가면 뭐했니? 아다리가 안 되는데? 아다리가 돼야지 돈이 나오는 거 아니오. 아, 야마 돌아. 아, 300다마까지 치고 나갔는데 노아다리. 아, 짜증나 진짜. 야마 팍팍 돈다. 야. 아, 짜증나. 스트레스. 아, 다른 방으로 가볼게요. 아, 짜증나서 못 뛰겠다. 아니면 맞아야지. 아니, 돌아갈 때까지 돌아가 봐. 그래, 가보자, 씨. 아유, 가보자. 지금 300다마까지 돌아가고 있는데. 아까도 아침에 말이야, 한 300다마 돌아갔다가 단타 하나 맞고, 단타 나온 데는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 단타에서 단타 맞은 데 얼른 도망 나와야 돼. 하마리야, 하마리. 안 나오는 데서 하루 종일 돌려도 잘 나와. 단타 나왔다, 2안타 나왔다, 또 단타 나왔다 이러면은 하마리 다이라 돈만 깨쳐먹는다고. 그래서 잽싸게 옮겼어. 단타 맞아서 옮겼는데 지금 300다마 들어가도 꼼짝을 안 해. 자, 조금만 더 돌려보자. 조금만. 조금만 더 돌려보자. 그래. 고양이 나왔다. 고양이 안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고양이, 고양이 여기서 나와. 고양이. 자, 고양이. 예. 자, 우리 주인공이 고양이 잡았습니다.
자, 3번 리치. 이찌니치 3 찬스 좋고. 자, 지나가. 물이 지나가. 아, 지나가질 않네. 우르르르르 군대가 지나가야지. 군대가 지나가야 되는데 안 지나가네. 자, 이거 고양이가 나왔다 이면 무조건 3번 맞습니다. 이 아다리. 이 아다리 최악의 아다리인데 큰 예시가 나오면 무조건 맞아요. 예, 고양이를 잡았기 때문에 고양이가 엄청 큰 예시입니다. 자, 무조건 3번으로 맞죠?
う
아하하하하! 오다리요! 야, 자리 옮길라 그래.
ん、 やるじゃない。
자리 옮길라 그랬는데 오다리네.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자, 1연타 맞았습니다. 이제 2연타 들어가고, 저 조만한 창은 지금 뭐 15연타째 들어가고 있고요. 6번으로 오다리, 조만한 창에 있는 빠친코, 예, 요거 6번으로 리치하고 여기서 업데이트 돼서 빨간 거로 바꿔줘야죠. 빨간 거, 아, 아까 진기 5번으로 맞췄습니다. 아주 좋아요. 예, 자, 우리 큰 화면이 많이 맞아야 돼. 조만한 화면도 많이 맞아야 되지만 조만한 화면은 말이야, 무료 돈이 나와. 하루에 1000알씩 600알씩 700알씩 무료로 준다고. 레벨에 따라서 무료 구슬을 준단 말이지. 그래서 조금 잃어도 무료 구슬이 나오지만 이 큰 화면은 무료 구슬이 없어. 무조건 돈 주고 사야 되는겨. 그렇기 때문에 큰 화면에 있는 게 맞아야 돼요. 많이 맞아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1연타. 아침부터 내내 돌려서 이제 1연타 맞고 있어. 1연타. 자, 저 조만한 거는 이제 16연타째, 16연타째. 자, 보시면은 여기 뭐죠? 예, 박스가 많죠. 구슬이 많습니다. 14연타, 14연타째는 14연타, 14연타 맞고 있습니다. 자, 이 큰 화면에 있는 우리 모에하치, 무슨 학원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건데, 요 게임은 20년 전에 나온 게임이에요. <laughs> 아니, 20년 전은 너무했고 한 15년? 꽤 오래된 게임입니다. 고전 게임이에요. 한 15년 된 게임입니다. 15년째 돌리고 있어 나는 지금. <laughs> 15년째. 아, 진짜. 그래도 재밌네. 그래도 재밌어. 야마토 나올 때도 있던 게임이야 이게.
15년 전에 나온 게임인데 15년째 내가 돌리고 있어요. 야, 빨리빨리 아다리 맞아라, 이 새끼야. 그래, 7번 리치인데 약하잖아. 예시가 세면서 7번이 맞아야지. 예시도 없는데 지금. 자, 오다리 될 때는 연타 중에는 빨리빨리 맞이는 게 난 좋더라, 기분적으로. 이렇게 길게 가면 짜증나. 그리고 파란 거로 맞을 확률도 높고. SP라 그래서 SP 걸리면 빨리빨리 맞거든. 그냥 오다리가. 그러면서 돈을 막 그냥 쏟아주거든. 그런 게 좋은데 지금 이렇게 길게 길게 가면 애간장 타짜? 자, PC 게임으로 이 빠친코를 돌리는데, 우리가 이 빠친코는 일본 현지에 가지 않는 이상은 국내에서는 빠친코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PC로 하려면은 일본 한 게임, 그리고 777 타운. 요 777 타운이라고 했는데 이거 일본 사이트입니다. 다. 777 타운은 일본에서 1등하는 빠친코 사이트예요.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꽉 찹니다. 777 타운은. 근데 이 한 게임은 옛날에 좀 잘 나가다가 지금은 신규 게임이 안 나와. 1년이 넘었어. 신규 게임이 안 나와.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떨어져 나가죠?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나 조금 하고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한 게임은 신규 게임이 없어요. 업데이트가 안 됩니다. 그 다음에는 777 레알이라고 써요. 레알. 요건 이제 휴대폰으로 하는 거예요. 777 레알. 요것도 왕년에 내가 한 3, 4년 전에, 자, 망치로 치고요. 6번 리치. 아, 빨간 거로 바꿔줘야 되는데 파란 거 안 되죠? 빨간 거가 돼야지 연타가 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666으로 맞고, 예, 좀 바꿔줘야 돼요.
で、それでね。いっただき。
근데 말이야, 뭐야 지금 너 내 남자 뺏어가는 거야?
待ちなさい よ。もう離しなさいよ。嫌がってるじゃないの。あんたのことが嫌なのよ。
아니란 말이야.
さっさと離しなさい。
얜 내 남자야. 왜 네가 가져갈라 그래?
うーん。
서로 막 뺏으려고 지랄을 하는 게야. 끼집년끼리 말이야. 내가 먹는다 네가 먹는다 이 지랄하는 겨. 뭐 남자야 좋지. 자, 안 맞으길 다행입니다. 안 맞으길 다행. 예, 빨간 거로 맞아야지 연타가 가는 겁니다. 자, 빨간 거 빨간색으로 맞아야지 돼요. 1연타, 2연타, 10연타, 20연타, 70연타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예요. 자, 양쪽 다 한 변으로 연타 중입니다. 양쪽 게임 다 연타 중.
이 빠찡코는 하도 이 가짜, 우리나라도 가짜뉴스 가짜뉴스 하는데 이놈의 빠찡코는 가짜 천국이야. 예시가 나오는데 가짜 예시가 너무 많은 거야. 스트레스 받아 안 받아? 예시는 존나 세. 꼭 맞을 것 같아. 예시는 말이야. 근데 안 맞는단 말이지. 돌아버리는 거지. 어떨 땐 또 예시가 약한데 의외로 맞는 경우도 있고. 이러니까 너 화면에서 눈을 못 떼는 거야. 계속 긴장을 하는 거야. 빠찡코를 돌리면. 초긴장이야. 왜? 돈이 걸려 있잖아. 돈이. 근데 현지 애들은, 일본 현지 애들은 빠찡코장 가면, 일본 현지 애들은 빠찡코장 가면은 하도 빠찡코만 돌리니까 휴대폰 보고 있어. 일본 애들은 휴대폰 보면서 뭐 동영상도 보고 뭐 만화도 보고 뭐 빠찡코를 안 봐. 화면을 안 봐. 그냥 소리만 들어. 소리만 들으면서 이렇게 해다가 뭐 예시가 좀 센 게 나온다 그러면 그때 봐. 좀 지겹다는 거지. 연타 중 아닐 때는 좀 지겨우니까 휴대폰만 보고 있어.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 우리는 원정 가는 거야. 원정 2박 3일, 3박 5일. 원정을 가니까 시간은 짧고 빠찡코는 하고 싶고, 그러니까 화면만 눈 빠지게 쳐다보니까 어떻게 돼? 저녁 때 되면 눈깔이 빨개 토끼 눈처럼 너무 집중해서 보니까, 그리고 이 목, 뒷목 쪽이 열이 얼마나 나는지, 열이 엄청나. 뒷목이. 빠찡코 계속 하고 있으면 뒷목이 열이 나고 눈이 그냥 뻘겋게 충혈이 되고 오금이 바짝바짝 마르고 손도 또 이게 이거 레바 당겨야 되니까 또 손도 뻐근하고 긴장되지. 근데 빠찡코도 이 한 열흘만 빠찡코 돌리면은 아무렇지도 않아. 처음에는 빠찡코 돌릴 때 엄청 힘들어. 몸도 피곤하고 완전 생노가다. 근데 이게 한 열흘 정도 지나면 있잖아, 몸이 거기에 적응이 돼버려. 힘든 걸 몰라. 희한하대. 야야야, 연타가 왜 이렇게 기르냐. 어? 그래서 이제 PC로 하는 게임은 세 가지가 있다, 현재. 777 타운. 일본 야후 들어가면은 777 타운 치면은 나와, 사이트가. 그리고 한 게임 치면 또 사이트 나오고, 777 레알이라고 쓰면 모바일 전용인데, 요거는 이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면은 777 레알이라고 치면은 나온다고. 근데 이게 이제 일본 플레이스토어이기 때문에 VPN을 써야 돼. VPN을 써서 들어가서 거기서 아이디 하나 만들고 들어가면 처음에 아마 돈을 조금 줄 거야 아마. 공짜로 주면은 이제 그 공짜 돈 갖다 잘 하면은 아다리 잘만 맞으면은 이제 실컷 놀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요즘은 777 레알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휴대폰으로 하기 때문에 모바일로. PC가 지금 많지 않으니까 이제 PC는 별로 안 쓰니까 모바일 쪽 777 레알 이렇게 지금 많이 게임을 하고 있다. 나도 777 레알을 받아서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연전 전에는 게임을 했었는데 다 지워버렸거든. 지워버렸어 다. 다시 다운받아서 한번 해. 자, 꼬맹이는 7, 5로 맞았네. 빨간 거. 16, 17연타째. 17연타째. 자, 내 거도 맞자 좀. 6번. 아씨, 6번은 안 되지. 빨간 거로 맞아야 된다. 돌아버리겠네.
さあ、お片付けしましょう。
그래서 777 레알은 구글 들어가서 접속하면 돼. 구글에 들어가서 777 레알 치면 접속 프로그램 나오면 그거 설치하고,
あら？全然片付かないわね。じゃあ、どかしましょう。うんしょ、うんしょ、うんしょ、うんしょ、うんしょ、うんしょ、うんしょ、うんしょ、うんきゃはふー。任せて。え？えい。やあ。
자, 6번 맞을 거야. 이게 연타 중이라, 6번 맞을 거야. 자, 여기서 뻥 터지고, 뻥 터지면서 6! 6!
りんちゃんすごいすごい。
그렇죠. 스고이 대단하다. 오! 유미짱 대단해. 야, 자, 여기서 무조건 빨간 거로 깨부셔야 됩니다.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いっただき。
빨간! 야, 이 쌍년아! 단타잖아, 또 그러면은. 아니, 단타는 아니지. 2연타. 아, 돌아버리겠네. 아, 씨발, 옆에 거는 지금 17연타인데, 이거는.
Congratulation。
아, 진짜 약하다.
タイム的最強ヒロイン、天原マナ。